될 거라 예상했지.
중립 숙련자라서 이거 만크릭에 고르곤졸라도 가능하거든요. 아니면 혼련간수에 고르곤졸라도 돼서 이렇게 갈게요. 그거 뭐야, 전턴에 냈던 카드를 그대로 가져오는 거가 너프를 받으면서 같이 너프를 많이 먹었죠. 상대 능력 굉장히 좋네요. 신의 계시입니다. 잠시만요. 일단은 플레이부터 하고. 신의 계시입니다. 처음으로 신성 주문했으면은 직업 카드를 발견을 하는데요. 계시해고는 내가 처음으로 카드를 발견하면 손에 있는 주문 코스트가 1코스트가 전부 줄어듭니다. 단 0코스트 밑으로는 안 내려가지만, 그러면 신성 주문 하나만 쓰기만 해도 카드 발견하고 비용까지 감소되는 엄청난 시너지를 느낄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만크릭에다가 뭐를 복사할지가 고민이거든요. 만크릭을 복사할지 아니면은 혼련간수를 복사할지인데, 만크릭 복사할까? 혼련간수? 혼련간수 복사하자. 왜냐면은 똑같이 value만 보면 4, 5거든요. value만 보면 4, 5인데 얘는 되게 파편까지 집어넣으니까 혼련간수 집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한 value 하는 법. 흉내 가면으로 고르곤졸라 가져오면은 무한 value로 이제 또 얘네들 또 복사하고 그런 거 가능했는데 애가 NTR 해버렸네요. 어쩔 수 없지. 이런 혼련간수 되고요. 명치 명치 신나게 쳐주고 행운 영혼 수집가로 또 한 번 필드 깔아주고. 사제가 요즘 광역기를 건방지게 빼는 추세거든요. 이 싸가지 없는 사제 새끼들이 요즘 광역기를 다 빼요. 옛날에는 심폭, 규탄 이런 거 넣어가지고 좀 무서웠는데 요즘은 광역기를 전부 다 빼버리는 추세라 아주 그냥 싸가지가 없습니다. 보호막. 끝났니? 동전 가방. 아, 진짜 예의 없는 사가지가 동전. 아, 진짜 동전 가방 저게 개사기예요. 일루시아가 쓰면은 4데미지에 3코스트를 주는 거니까 걷는 공어. 불안불안하다. <laughs> 불안불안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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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영혼절단 2장.
애들로 명치 치는 게 훨씬 빠르게 끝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을 대비해서 정리했습니다. 혹시나 몰라서. 명치 치는 게 빠르게 게임을 끝낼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정리를 당했다? 그러면은 미래가 없어져요. 심지어 이 마법봉에서 계속 주문도 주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합시다. 물론 사제 상대로는 안전하게 하다가는 유리한 게임도 역전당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상대 체력도 너무 많이 남아있고 내 필드에 있는 거 다 때려봤자 10몇 데미지이기 때문에. 와, 손금 보기 하면 상대 거의 핸드에 있는 거 0코스트 아닌가? 되게 근데 파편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핸드에 있는 거 거의 0코스트다 진짜. <laughs> 저 뭐야, 규탄. 근데 1데미지죠? 지금 쓰면. 하나 더 있다는 건가? 상대가 실수했거나 아니면 한 장 더 있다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실수 같아요.
서둘러야겠어.
아, 한 장 더 있네. 한 장 더 있네. 되게 파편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일단은 올그라 십자로 경비 초소만 뽑으면 그나마 좀 할만한데 화염구까지 명치에다가 세리 박아버리는 사제 클래스. 영혼 파편 좀 뽑혀라. 젠장. 그럴리 없죠. 남은 체력 15인데 설마 여기서 뭐 어둠을 받아들여라 회복 회복 이런 콤보가 있다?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 그러면. <laughs> 진짜 나한테 왜 그럽니까? 나름 덱 잘 뽑혔는데 진짜 사기 치는 애들만 만나가지고 내가 져야 되나? 나름 덱 잘 뽑았는데 상대가 사기를 쳐서 내가 져야 되나? 아, 싫은데, 지기 싫은데. 경비초 십자로 경비초소만 나왔어도 사제 너프 시켜야 돼요, 진짜로. 사제는 진짜 너프 시켜야 됩니다. 저거, 아니, 이게 초반에 좋으면 후반에라도 나빠야 되잖아. 사제는 초반도 좋고 후반도 좋아요. 솔직히 첫 경기에 사제를 만나잖아. 그러면 이길 방법이 진짜 없어요. 그냥 어둠을 받아들여 회복하면은 10데미지, 12데미지 그냥 들어오는데 진짜 잘 풀린 멀록이나 아니면은 정령 제외하고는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진짜 사제는 너프해야 돼요. 너무 세, 진짜. 로데브.
근데 상대 이미 손에 있는 코스트 너무 많이 감소를 시켜가지고 로데브 나와도 쓸 거 다 쓸 것 같은데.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필드 정리 다 하고 뭐 다 잡았는데 핸드가 넘쳐나잖아. <laughs> 저게 말이 됩니까?
이 수액만 넣으면
오케이. 이러면은
내 마법을 보여줄 시간이네.
여기서 좀 유일하게 노려볼 거. 황천 이런, 아 진짜 로데브 한 번 더 쓰려고 됐는데 진짜 하수인, 아니 하수인이라도 나왔으면은 이거 흉내 가면으로 로데브 복사해서 황천이라도 썼잖아요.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아 진짜 속상하다. 아 진짜 겁나 속상하네 진짜. 아, 어떻게 여기서 황천이 나오지? 아 진짜 꺼져 임마.
흐른다!
아이고야. 아 진짜 어떻게 이래요. 아 진짜. 아 겁나 억울하네. 아니 이래서 내가 사죄하잖아? 그러면 어제 능력 보셨죠? 여러분들 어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어제 능력 제가 뭐 나오는 줄 아세요?
어, 포기하겠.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거 두 개 나왔는데 뭐였지? 다 갈아주고 일단 전투함성 카드만 와장창 핸드에 놔두면 됩니다. 늪정령 3코스트에 내고 싶은데 동전 쓸 일이 있을 테니까. 상대는 주문 쓸 때마다 랜덤 1데미지에 매턴 토큰이 소환됩니다. 상대도 꽤 강력한 조합 중 하나예요. 사제가 이제 주문을 쓸 때마다 명치 1데미지를 주는데 또 랜덤 1데미지를 주니까 상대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롭죠.
나를 위해 이걸 만든 거야?
하지만 제 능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저 토큰이 매턴 소환되는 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사제 입장에서 아, 이러면 정리 당하죠. 사제 입장에서 이제 주문만 쓰다 보니까 하수인 전개를 못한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거를 해결을 해주죠. 저는 여기
나를 위해 이걸 만든 거야?
아, value 약하다, value 약하다. 아, value 약하다 진짜. 하멜의 역병 5데미지. 와, 다행히 살았어요. 다행히 살았기 때문에 하나랑 교환이 됩니다. 아니면 뭐 동전 한 입이 있나? 동전은 나한테 있잖아. 그럼 뭐야? 그냥 교환해. 다행이다. <laughs> 휴. 제 차례입니다. 카드. 자, 불사조 깨어나고요. 카드 뽑습니다. 칼리모스 시종. 전투함성 카드 냈으니까 또 덱에서 카드. 소용돌이벌레 나이스. 휴. 이러면은 소용돌이벌레로.
얘 잡아주고요. 질풍으로 이거 두 대 때리는 건 너무 아프다. 여기서 다음 차례 동전하고 칼리모스 시종을 할까? 지금 반딧불 정령까지 내서 필드를 세게 잡을까? 그렇게 합시다.
저리 비켜.
아, 속공이야 하필. 아, 진짜 불안한데. 상대가 광역기만 안 썼으면 좋겠다. 그래도 제발. 아, 근데 이런 말 하면은 또 광역기 나온단 말이야 진짜. 아, don't do that. 오케이. I'm fine, thank you, and you. 광역기 안 썼으니까 심리조작. 내 덱에서 하수인을 복사해서 소환을 하는데 뭐 그렇게 제 덱엔 강력한 카드가 없습니다. 이러면은 아, 불길 성구자 쓰고 싶다. 동전 한 입에 칼리모스 시종. 그럼불. 그럼불이요. 근데 그럼불을 사용할 만한 여유가 없어서 이건 여유 있는 사람한테 쓰는 거지. 불사조. 그리고 얘로 잡고 명치 명치 명명치.
도끼가 두 개면 두 배로 강하지.
하... 큰일이네. 불의 정령. 불길 성구자. 손에 있는 정령의 비용이 감소됩니다. 불 붙이는 정령의 늪정령. 주문 발견. 불안정한 진짜 대지 충격, 용환장애. 대지 충격 골라주고요. 건조성 폭풍. 아, 체력이 너무 많이 줄었다. 체력이 없어요. 아, 진짜 사제 새끼들. 진짜. 개사기야, 사제 진짜. 아, 사제 너무 사기야, 님들아. 아, 상대 핸드가 말라서. 아, 핸드 말랐는데 손금목이라니. 아, 손금목이라니. 허허, 야. 살려줘, 살려줘, 그냥. <laughs> 일루시아, 그냥 살려주면 안 될까요? 근데 어차피 핸드가 4장밖에 없어서 단순하게 계산해본다면은, 아, 광역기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 안 돼.
아, 체력이 너무 부족하다. 불의 정령. 오, 연희점복군 나이스. 이러면은 잡고 깨구리로 만들고요. 3데미지 핸드에 있는 게 전부 주문이라면 4장 다 쓰고 죽네요. 이샤라주상.
어디 살짝 좋아하는지 볼까?
살긴 샀는데 오, 명치만 상대 때리면 이기죠. 그쵸? <laughs> 상대는 명치만 쳐도 이기는 상황이라.
자연은 나를 제외한 기다려주지 않지.
아, 아쉽다.
오, 나를 위해 이걸 만든 거야?
아, 진짜 사제 새끼들 다 사라졌으면 좋겠다. 사제 새끼들 다 사라졌으면 좋겠다. 비벼볼 수 있을 텐데요. 아마 이 영능 질풍이 아니라 영능이 그걸로 되고, 그 뭐야, 흑마법사 영능이잖아요? 그러면 전함 두 번이 꽤 잘 쓰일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면은 웬만한 경우에서는 전함의 드로우가 한
냉정한 자가 승리하길.
절 평가하는 건가요?
100판에서 정말 90판 정도가 전함 두 번보다는 전함 드로우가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니면 제게 도전하는 건가요?
제가 항상 그래서 말합니다. 너프가 시급하다고. 근데 절대 너프를 안 하네요. 상대는 주문 쓸 때마다 1데미지에, 그리고 발견을 하면은 손에 있는 주문 비용 감소입니다. 다행히 1코스트 카드가 떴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전함 뜨면은 2번 골랐는데, 근데 예를 들어, 일단 첫 번째 능력이 전투의 염성 비용 감소면은 무조건 이제 이게 맞아요. 근데 첫 번째 능력이 동도한입에 설마 공허야? 있어? 나이스. 한 대 맞았어요. 이러면 한 마리 더 나오죠? 네, 진짜 웬만하면 그거 고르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진짜 진짜 특별 케이스 아니고서는 낫습니다. 네. 네네네. 전함 두 번이 좋은 경우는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laughs> 네네네, 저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일단은 망령들 다 정리 성공을 했고요. 만크릭도 깨구리 만들어주고 용암장렬. 지금은 안 써도 되나? 지금 쓰자. 명치에다 박아줄게요. 왜냐면은 얘한테 쓰면은 1데미지일 뿐인데 명치 쓰면 2데미지니까. 진짜로 솔직하게 말해서 결투를 잘하고 싶잖아요. 제 방송 오시면 됩니다. <laughs> 제 방송 오시면은 진짜 웬만한 결투 상황 제가 다 겪어봐서 이런 말하면 잘난 척이긴 하지만 잘난 척 좀 할게요. <laughs> 자, 우리 사제 일단은 권능 공화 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상대가 사제가 그 카드를 발견하는 능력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치고 치고 하수병 명치 명치. 상대 핸드가 6장이 끝이거든요. 따로 막 카드 계속 발견하거나 만들어내지 않는 이상. 그러면은 명치 6데미지랑 필드 데미지 6데미지 총 12데미지가 명치에 다 들어와도 살죠. 마, 니 돌았나? <laughs> 야, 저게 뭐야, 잠시만요. 야, 너무하네. 불타는 태양검. 덱에 있는 모든 하수인에게 공격 2를 부여합니다.
새로운 시험이야.
와, 잠시만요. 아, 사자의 채가 진짜 에바야. 진짜 사제는 너프가 문제가, 아니, 너프가 문제다. 너프 하세요, 진짜 사제. 삭제하든지 너프 하든지 해. 손금보기. 제발요. 회복카드가 온천수호 정령이 한 장 더 있거든요. 아니, 미쳤나봐, 진짜. 손금보기 능력 보고 보물인 줄 알았는데 일반 카드. <laughs> 진짜 인정합니다. 개사기. 아, 진짜 돌았나봐, 진짜. 아, 미쳤나봐. 오늘 사제들 왜 이래. 오늘 사제들 미쳤나봐요, 님들아.
내면의 힘을 두려워 마.
오늘 사제들 왜 저래. 아, 어떡해, 진짜.
이걸 만든 거야?
다음 차례 헤일을 붉은 달도 쓸 수 있고 다음 차례까지 버틴다면 참 좋을 텐데.
새로운 시험이야.
나에게 이 아이가 다음 턴이란 걸 알까요? 아, 진짜. 명치 두 번에 라스 능력만 써도 죽네. 아, 진짜 사제 진짜. 내가 이걸 왜 져야 돼. 내가 이걸 왜 져야 돼.